안녕하십니까. DONGSEO UNIVERSITY 입학처 부처장 정지욱입니다. 동서대와 함께하는 2023 대입 온라인 진학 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이번 온라인 설명회에 관심 가져주시고 이렇게 참여해주신 선생님, 또 학부모님, 학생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드립니다. 2023학년도 대입 주요 특징과 학생부 종합 전형에 대한 전문가 선생님들의 강연을 들어보시고 좀 더 뚜렷한 합격의 목표를 세울 수 있는 기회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본격적인 강연에 앞서 약 20분 정도 동서대학교 소개와 수시모집 입학 전형에 대한 간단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서대학교는 학생들 개개인의 성장을 지원하고 급변하는 미래에 대응하는 미래형 대학입니다. 영화, 미디어 콘텐츠, 디자인이 포함된 대중문화예술 등의 특성화 분야에서 세계적 수준의 경쟁력을 확보하고 세계를 무대로 활동하는 인재를 키우겠다는 목표가 있습니다. 동서대 입학 이전과 동서대 입학 이후 발전된 나의 모습, 이를 동서대에서는 Before 동서, After 동서라고 합니다. BDAD를 통해 여러분들의 밝은 미래가 펼쳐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동서대에서 추구하는 인재상은 The Only One 가치를 구현하는 글로벌 창의 인재입니다. 이 문구 안에는 학생들 각자의 재능을 발견하고 키워주는 달란트 교육, 다양한 분야와의 협업과 부캐릭터를 키우는 융합교육, 체험과 실천을 통해 학습하는 경험교육, 이를 바탕으로 only one 자신만의 고유한 가치를 가지고 급변하는 미래 사회를 선도할 글로벌 인재를 양성하고자 하는 동서대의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동서대학교는 총 재정 학생 수가 10,000명이 좀 넘는 중형 대학이며 2023년 신입생으로 2,133명을 모집할 예정입니다. 캠퍼스는 총 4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국내 2개, 해외 2개 캠퍼스가 있는데요. 국내 캠퍼스는 모두 부산시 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국내 캠퍼스는 주례 캠퍼스입니다. 본교 메인 캠퍼스로 주요 부처와 학과들이 있고 2,000명 이상 수용할 수 있는 기숙사와 학생들을 위한 각종 편의시설 등이 있습니다.
국내 제2 캠퍼스인 센텀 캠퍼스는 해운대 근처 센텀시티 내에 있고 여러분도 잘 아시는 부산국제영화제가 열리는 영화의 전당이 바로 옆에 있습니다. 센텀 캠퍼스 앞에는 유명한 조형작품이 눈에 들어오는데요. 희망으로 나아가는 소년이란 작품으로 학생들 사이에서는 일명 진격의 피노키오라는 별명이 붙어 있습니다. 현존하는 팝 아티스트인 짐 다인의 작품으로 현재는 센텀시티의 유명한 랜드마크가 되어 있습니다. 영화와 관광의 메카 센텀시티에 위치한 만큼 호텔 경영학과, 관광경영학과, 관광경영 컨벤션학과와 임권택 영화예술대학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임권택 영화박물관과 대형 시어터, 갤러리 등이 갖춰져 있어서 다양한 공연예술 활동과 문화 이벤트가 함께 진행되고 있고 지어지지 얼마 되지 않아서 캠퍼스가 아주 깨끗하고요. 굉장히 세련된 교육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근래에 부산시에서 데이터 센터 클러스터 조성 사업을 추진 중인데 동서대 센텀 캠퍼스에 카카오, 네이버, 구글 등의 기업을 중심으로 집적 단지를 만들 계획입니다. 앞으로 많은 시너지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해외 캠퍼스는 총 두 군데로 미국 캘리포니아주 호프 국제대학 내 한 군데, 삼국지에 나오는 적벽대전지로 유명한 지역에 있는 중남재경정법대학 내 한 군데가 있습니다. 부산, 울산, 경상남도에 있는 대학 중에 해외 캠퍼스를 직접 지어서 운영하는 대학은 동서대가 유일합니다. 직접 운영하는 해외 캠퍼스를 통해 현지 타 대학과의 교육과정 교류, 방학 중 현지 워크샵 참가 등의 다양한 글로벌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고, 무엇보다 재학생들이 학기 중에 저비용으로 유학을 갔다 올 수 있는 SAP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어서 타 대학의 부러움을 많이 사고 있습니다. 대학에서는 국가의 재정적인 지원을 받아 혁신적인 교육체계를 구축하는 각종 국책사업이 있습니다. 동서대에서 현재 진행 중인 국책사업의 총 규모는 연평균 약 162억 원 정도 됩니다. 사업을 통해 다방면으로 학생들을 지원하고 있고 이러한 대규모 국책사업을 운영할 수 있다는 점은 동서대의 조직력, 또 행정력, 공식적인 신뢰도 등을 긍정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하나의 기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취업을 위한 교육의 질 또한 매우 우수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현재 산업계 관점 최우수 대학으로 평가받고 있고 2013년부터 지금까지 총 12개 분야가 선정되었습니다. 이 평가는 산업계에서 요구되는 실질적인 역량을 제대로 된 환경과 콘텐츠로 교육하고 있는지를 평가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우수한 평가를 받고 있는 만큼 실무교육의 실효성을 대외적으로 인정받고 있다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검증받은 교육 체계는 어떤 환경에서 진행하고 있는가? 내가 보여주고 있으면. 동서대의 또 하나의 자랑은 실무 밀착형 첨단 시설입니다. 우리는 이를 미래형 강의실이라고 부릅니다. 미래형 교육을 실천하고 실현하는 공간이죠. 직접 보여드릴 수 있다면 더욱 실감나실 텐데요. 이미지로만 소개해드려 조금 아쉽습니다. 학생들이 직접 느끼고 경험할 수 있도록 동서대학교 학과 체험 학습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입학처를 통해 고등학교 차원에서 신청하시면 실제 교육 현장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학과 소개, 첨단 시설과 학생 지원 내용 등을 안내하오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미래형 강의 환경으로 미디어 아울렛이 있습니다. 실제 방송국과 같은 환경으로 구축되어 있고 실무 현장을 강의실로 옮겨 놓았습니다. 교수는 부장, 감독이 되고 학생들은 PD, 작가, 편집, 촬영 등의 역할 등을 맡아서 실제 방송국처럼 업무를 익히고 있습니다. 실제 회사처럼 직급을 갖추고 서로의 호칭도 실제처럼 부르는 등 실무 중심의 교육 환경과 분위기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교육기관으로서 국내 최대 규모의 비디오 월이 구축되어 있는 모아입니다. 영상 콘텐츠의 확장성과 현장감을 경험할 수 있고 스탠딩 강의 환경으로서 학생들의 창의력과 집중력을 향상시키는 시설입니다. 동서대만의 조립형 강의를 가능하게 하고 학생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어셈블리 창의 학습 공간입니다. 상상 스퀘어, 다빈치 피자다와 같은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국내나 해외 실제 건축 현장의 실무자와 학생들과의 실시간 온택트 체험형 교육을 구현하는 현장 연결형 강의실입니다. 고밀도 경험학습을 카페와 같은 편안한 분위기에서 진행하는데 이러한 교육 운영의 성과로 건축공학과는 부산 지역 유일 2회 연속 건축 시공 분야 최우수 학과로 선정되었습니다.
실제 프로젝트를 수행하기 위해 디자인 전문 회사의 시스템 환경을 적용한 수업 공간입니다. 프로젝트 기반 수업에서 팀별 활동의 다양한 결과물을 시연할 수 있고 3면 디스플레이를 통해 몰입감 높은 수업 분위기를 형성하는 이머시브 쇼룸 강의실입니다. 멀티 스크린, 또 이중 빔 projection, TV 스크린 등 다양한 미디어들이 갖춰져 있고 특히 창작 활동과 전시 활동이 동시에 이루어지는 공간입니다. 보건의료 계열의 3D 가상 해부 실습실입니다. 인체의 구조와 기능에 대해 실감나게 실습을 진행할 수 있는 anatomic table이 갖춰져 있는데요. 이는 부산, 울산, 경남 지역 최초로 설치된 첨단 장비입니다. Rehabilitation Fitness Center RFC입니다. 재활운동을 통해서 건강의 유지와 증진을 목적으로 하는 융복합 공간으로서 현장 실무와 동일한 교육 환경을 조성하여 이론과 실기 능력을 동시에 습득할 수 있는 수업 공간입니다. 운동처방학과의 미래형 교육 환경입니다. 학생들이 현장과 실무에서 익힌 내용을 스스로 점검하고 스포츠, 의학, 또 미디어와 연계하여 다양한 학습 형태가 가능하도록 구성한 체육학과의 모듈형 수업 공간입니다. 우주선 실내 분위기의 강의실로 마치 학교가 아닌 놀이시설이나 촬영 장소에 온 듯한 느낌이 드는 테마형 강의실입니다. 화이트보드가 없이 교수와 학생은 태블릿 PC를 사용하여 강의실 옆면 스크린에 내용을 띄우고 서로서로 소통하는 스마트 수업 공간입니다. 그 밖에도 디지털 콘텐츠에 특성화된 대학인 만큼 애니메이션 제작을 위한 모션 캡처 장비, 또 영상 제작을 위한 크로마키 촬영 공간, 또 음향 디자인을 위한 소리 연구실, 또 1인 미디어 제작 공간 등 다양한 시설들이 갖춰져 있습니다. 동서대 학생이라면 누구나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카페형 도서관 자유열람실입니다. 이번 코로나19로 인해서 비대면 활동이 급속도로 활성화되는 과정에서 또 온라인 콘텐츠를 위한 시설과 설비를 대폭 강화했지만 또 그와 동시에 학생들을 위한 실질적인 공간도 같이 많이 업그레이드 하였습니다. 디자인과 건축을 위한 전문 도서관이 대학 본 도서관과는 별도로 구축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은 투자와 융합교육의 결과로 2021년에는 세계 3대 국제 광고제인 클리오, 그리고 뉴욕 페스티벌, 칸에서 프로들과 겨뤄 동서대 학생들이 수상하는 눈부신 성과를 이뤄냈습니다. 이에 더하여 광고 홍보학과와 소프트웨어학과, 디자인대학 학생들이 모여 융합 프로젝트의 결과로 독일 레드닷 어워드에 6년간 16개의 팀이 위너를 수상하는 등 국내 어느 대학에서도 볼 수 없는 독보적인 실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특히 작년에는 8,000점 이상의 작품 중에 단 20개 작품만 선정되는 Best of Best에 선정되어 수상 작품이 보존되는 영예도 차지하였는데요. 동서대 교육혁신의 공신력을 세계인의 눈높이에서 인정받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교육혁신의 일환으로 전과, 부전공, 복수전공 등 유연한 학사제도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보건의료 계열의 일부 학과를 제외하고 학생들이 자유롭게 진로를 선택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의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직접 구현할 수 있는 maker place 팹랩이 구축되어 있습니다. 팹랩에는 최첨단 장비 사용을 지도해 주시는 멘토 교수님이 상주하고 계셔서 학과, 전공 상관없이 누구나 이용 가능합니다. 아이디어만 있다면 팹랩에서 상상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팹랩을 통해서 만들어진 다양한 학생 연구 작품들입니다. 여러분들 대학도 대학이지만 취업에 대한 생각도 많으실 것이라 생각됩니다. 학생들의 고민을 덜어드리고자 동서대는 다양한 취업 지원 프로그램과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특히 K-무브라는 해외 취업 지원 사업은 전국에서 가장 훌륭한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2017년부터 가장 최근까지 4년 연속 A등급을 받고 있고요. 2021년에는 일자리 창출, 청년 해외 진출 유공 부분에서 대통령상을 수상할 정도로 많은 학생들을 글로벌 인재로 키워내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에 해외 취업 우수 사례들입니다. 미국, 캐나다, 일본, 중국, 베트남 등 해외에 취업하고 또 정착한 졸업생들이 많이 있는데요. 특히 최근에 김유라 디자이너는 16년도에 K-무브 지원을 받아서 미국에서 그래픽 디자이너로 취업 활동을 했고, 이후 미국 현지 허스트 그룹에 입사를 해서 현재 영주권을 받고 계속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 잠시 한국에 들어와서 학교로 인사를 와서 저도 잠깐 본 적이 있습니다. 해외뿐만 아니라 국내에도 우수한 취업 사례들이 많이 있습니다. 각 학과나 전공마다 홈페이지에 취업 분야와 또 졸업생들의 취업 사례가 많이 올라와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글로벌 감각을 지닌 국제적인 인재 양성을 위해 다양한 채널로 글로벌 교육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세계 39개국 231개 대학 및 연구소와 학술 교류를 협정하였으며 글로벌 마인드 형성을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특히 SAP 프로그램을 소개하고 싶은데요. 앞서 잠깐 얘기했지만 동서대 해외 캠퍼스를 활용해서 재학 중에 미국, 중국, 일본에 유학을 갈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많은 수의 학생들에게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제공되고 있고, 특히 미국의 경우 교육비, 기숙사비, 항공료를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조만간 이동이 원만해지면 더욱 활성화되리라 생각됩니다. 학과 자체에서 외국에 2년간 유학하는 학과도 있습니다. 캠퍼스 아시아 학과인데요. 4년간의 파격적인 장학 혜택과 함께 1학년은 한국에서 1년, 2, 3학년은 중국과 일본에서 각각 1년, 한국에서 다시 1년간 공부하는 학과입니다. 아시아를 중심으로 글로벌 활동을 하고 싶은 학생들은 이 학과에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올해에도 20명의 학생을 모집합니다. 이외에도 방학 중 해외 타 대학에 방문하여 외국 학생들과 워크숍을 진행하는 아시아 서머 프로그램, 외국에 나가 현지 기업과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문화체험도 하는 DIPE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학교에서 진행하는 프로그램 외에도 각 학부나 학과마다 별도로 운영하는 해외 워크숍 프로그램도 많이 있습니다. 동서대 장학 안내입니다. 다양한 명목으로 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지원하고 있고 1년 평균 1인당 약 372만 원의 장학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2023학년도 입학전형 안내입니다. 23학년도 수시 모집에서 주요 변동사항을 중심으로 안내하겠습니다. 수시 정시 모집 총 인원은 2133명으로 수시에서 2020명, 정시에서 113명을 모집합니다. 아무래도 수시에서 95% 가깝게 모집하기 때문에 수시를 중심으로 준비하시면 더 많은 기회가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모든 전형에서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내용은 첫 번째, 학생이 문과든 이과든 상관없이 어느 계열이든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수능 최저 등급이 적용이 없습니다. 따라서 수시를 준비하시면서 정시도 준비해야 되는 부담이 없습니다.
주요 변동사항입니다. 전형이 일부 폐지되거나 명칭이 변경되는데요. 이유는 학생분들이 좀 더 직관적으로 알 수 있게끔 이해를 돕기 위해 변경하였습니다. 출석 10%가 반영되었던 일반계 고교 전형은 폐지되었습니다. 교과 성적 100%를 반영하는 교과 성적 전형은 일반계 교과 전형으로 명칭이 변경되었습니다. 교사 추천자 전형은 학생부 면접 전형으로 변경하였고 반영되는 전형 요소는 그전과 동일합니다. 교과 70%, 면접 30%입니다. 특성화 고교 전형은 특성화 교과 전형으로, 자기 추천자 전형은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변경하였습니다. 학생부 종합 전형은 교과 30, 비교과 30, 면접 40%를 반영합니다. 실기 전형에서 일부 종목의 조건이 변경되었습니다. 디자인대학과 디지털 콘텐츠 학부의 실기 중에 그 기초 디자인 종목의 종이 크기가 축소되었고 또 실기 시간도 단축되었습니다. 뮤지컬과 실기 종목이 좀 더 간결해졌는데요. 실기를 준비한 학생들은 이후에 공지되는 입시 요강을 한 번 더 자세히 살펴볼 것을 권해드립니다. 다음은 모든 전형 교과 부분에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학생생활기록부 반영 방법입니다. 즉 교과 반영 방법입니다. 총 10개의 과목을 반영하는데 1학년 1학기부터 3학년 1학기까지의 교과 중 필수 3개 과목과 자유선택 7개 과목을 반영하실 수 있습니다. 필수 3과목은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학 과목 중 성적이 좋은 3개 과목을 선택하시면 되고 자유선택 7개 과목은 전 과목 중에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유선택 7개 과목 중에 진로선택 과목은 최대 2개 과목까지 반영할 수 있으며 진로선택 과목의 등급 처리 기준은 A1, B는 3, C는 5등급을 적용합니다. 예체능을 제외한 모든 계열은 음악, 미술, 체육 교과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만 예체능 계열은 음악, 미술, 체육을 반영할 수 있습니다. 단 석차 등급이 표기되어 있어야 합니다. 모든 전형의 학생부 교과 반영 방법은 동일합니다. 학생부 성적 중 등급이 높은 과목만 선택적으로 반영하게 되므로 생각보다 성적이 좀 더 높게 나올 수 있습니다. 정원 내 전형별로 전형 요소들의 반영 비율을 비교해 보시면 다음과 같습니다. 참고로 정원 외 전형들은 학생부 교과를 100% 반영합니다. 수시모집 입학 전형 안내는 변경사항을 중심으로 주요 내용만 간단히 간략히 안내해 드렸습니다. 이후 홈페이지 공지와 다양한 채널을 통해 좀 더 동서대를 안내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DONGSEO UNIVERSITY 소개와 입학 안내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올해 이루고자 하는 희망 꼭 이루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어서 바로 오수석 선생님을 모시고 2023학년도 그 대입 환경 변화와 그 주안점에 대한 특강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휴식 없이 바로 이어지오니 잠깐만 기다려 주십시오. 감사합니다.